하고 싶게 만들어야 되니까 뭔가 얼굴을 갖다 들이미는 것 같아.
어. 입술에 살짝 힘줘야지.
아, 왜? <laughs> 더러워. 입술에 힘을 왜 줘?
약간 그 힘준다는 게.
얘들아!
안아!
안녕.
앞에 봐봐. 이쪽으로 좀 더 와이드하게 해볼까?
이쪽?
오늘 책상이 없으니까 하체까지 보여드릴게. 바, 바지가 있거든.
아, 이게 참 우리가 하체를 보여준 적이 없는데.
아주머니처럼.
어쩌라고!
왜 인성 뭐야? 인성 뭐야?
이거 내보내주세요.
요즘 요즘 전민정 사춘기예요.
이거 내보내주세요.
질풍노도의 시기라고요.
예, 그럼 너도 오춘기야.
아, 민, 민지는 인성에 문제가 좀 있어.
<laughs> 인정.
분명히 카메라 켜지기 전에 지가 더 해놓고 이거 내보내주세요.
어.
<laughs>
저 흑, 흑화됐어요. 애들아, 겨드랑이가 너 먹었어, 티셔츠.
네.
근묵자흑이라 했던가.
아, 진짜.
어쩌라고!
내보내주세요.
오늘의 토픽 토픽!
토피 토피.
더 우렁차게 외쳐볼까? 미안.
준비하고 있어.
미안.
하나, 둘, 셋.
토픽 토픽! 네. 우렁차게 하라며.
나 일부러 안 했어.
야, 이 자식.
<laughs>
아, 왜 열심히 하고 있잖아! 토픽 토픽!
자, 오늘의 토픽은요.
네.
Yes!
진도 빼는 법이에요.
진도 빼는 법.
언니들의 스킬을 말해줄래?
진도 빼는 법?
응.
그냥 우리 맨날 하는 말. 아이씨. 그 레딧에 확실히.
그거는 저 다른 자리 옮겨서 말할 거고요.
어, <laughs> 다리 옮겨. 스킨십이 예를 들어 손을 잡는 거다. 그러면은 손을 잡는 것보다는, 물론 잡는 것도 좋지.
또 뭉직거려요?
근데 이제 힌트를 주는 거. 잡아라. 약간, 약간 알지? 약간 터치 그 탕, 탕.
그게 뭐야?
무슨 말 하는지, 무슨 말 하는지 안 살아.
그러니까 이게 터치를 약간 스킨십을 하고 싶으면 그쪽 부위를 터치를 하거나 뭔가 약간
안 살아.
그쪽 부위를?
아이, 예를 들어서 팔짱이
너 나갈 거야.
아, 레드 아님.
무엇? 무엇?
<laughs> 예를 들어 팔짱을 끼고 싶으면 팔을 부딪히고, 어, 포옹이 하고 싶으면 살짝 허리를 이렇게 뭔가 감싼다거나 뭔가 그런
그 부위를
뽀뽀를 하고 싶으면, 하고 싶으면,
식의 뽀뽀를 하고 싶으면 이제 입을 바라보.
입술을 내밀어야지.
그거는 이제 그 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 어떻게 편집할 거야? 뭐 해봐. 라, 아유. 이게 조금 적당히 적극적인 방법인 것 같아.
응, 응, 어,
더 적극적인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선택하면 돼. 본인이 먼저 하거나 말로 하거나.
응, 맞아.
아,
예를 들어 손이 잡고 싶어.
응,
그러면은 우리 손 잡을까?
응, 응,
또는 손 잡아줘가 있잖아. 귀엽게 어필하고 싶으면 뭐뭐 해줘.
응,
이런 말투로 뭔가 이렇게 요구를 하고, 아니 좀 조금 더 나는 적극적인 <laughs> 여자야.
응, 응, 어,
이런 걸 어필하고 싶으면 그냥
손 잡자.
어, 어, 어.
손잡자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것보다 더 적극적이면 그냥 턱 잡는 거지.
그치.
응.
턱.
그리고 약간 턱.
어디다?
턱을 이렇게 잡잖아. <laughs> 기분이 묘해.
맞아, 맞아.
기분이
근데 또 엄청 수치스러운 건 아닌데 약간 묘하다는 말이 맞는 것
이게 묘하다니까?
뭔가 정신이 지배당하는
같아. <laughs> 약간 뭔지 알지?
그런 느낌이야.
너도 <laughs> 약간 방법이 이게 있고 이게 있어.
어, 이거 있잖아. 이렇게 턱 잡으면
꼬집히면 기분 좋아.
턱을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 그건 너무 수치, 그건 너무 수치스럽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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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 드라마에서 가끔 남자분 여자 키스하기 전에 턱 잡을 때 턱 잡는 사람이 있어.
턱을 아, 아, 이렇게.
왜? 어, 그럼 난 너무 신경 쓰이는 거야.
근데 이게 그게 또 달라. 잡는 게 아니고 살짝 이
그냥 이렇게 드는 거야.
어, 어.
손가락으로 살짝 드는 거는 그건 좀
아, 근데 그것도 싫대.
근데, 아, 근데 약간 나는 드는 것도, 어,
근데 들다가, 아, 제가 타임. 그러니까 그가 키스하려고 내 턱을 들었는데 이렇게 약 잡아버리면 어떡해.
네.
이 새끼 난 널, 널 지배하러 왔지 이러면서.
입을 맞추고 싶으면 나는 약간 머리를 가깝게 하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기댄다던가 뭔가
음.
어.
약간 하고 싶게 만들어야
되게 까다롭게 나오네.
어.
되니까 뭔가 얼굴을 갖다 들이미는 것 같아.
입술에 살짝 힘줘야지.
아, 왜? <laughs> 더러워. 입술에 힘을 왜 줘? 아, 약간 너, 이, 너 아니 너가 입술에 힘을 준 걸 보니까 내가 아니 내가 방금 너가
더럽다니. 난 안 그래. 아니, 안 그러는데. <laughs> 안 그런다니까? 전 안 그래요.
아, 근데 왜 얘기했어? 근데 그러면 응, 어, 어,
살짝 던져봤는데 네가 네가 받아들이면 아니 그냥 아이 좋다라고 말하는데.
아니, 입술에 힘주면 똥꼬 같잖아.
아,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말고.
그러면
약간 그 힘준다는 게 그러니까 이게 뭔지 알아? 그 신경을 입술에 집중시키는 거야.
아, 그건 그렇지. 그럴 수 있지. 그의 눈이 내 입술을 바라보게 하는
아,
응.
약간 그런 어, 어.
아 그런 느낌인가요? 여자 입장에서는 아주 영 점 영일 퍼센트의 불씨였는데
음, 음.
응.
남자분들은 항상 기름에 절어 있으니까.
그 맞아.
나는 그냥 은근하게 시그널을 줬다고 생각했는데
어, 어,
어.
그냥 타서 제가 돼버린 거야.
어. 맞아, 보통. 근데 그 내가 봤을 때는 여자분들이 진도 빼는 법, 남자들이 진도 빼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
화력이 보통이 아니죠. 어.
그래 그래.
어, 그, 그게 어려워.
뭔가 어떤 식으로 다가가야 여자들이 뭔가 좀 거, 어, 부담감 없이
오케이. 또 가봅시다 그럼.
어. 왜냐면 여자들은 사실 남자분들이랑 스킨십을 하고 싶으면 남자분들에 비해 조금만 어필을 해도 더 쉬워지는 것 같아.
받아들이는지. 음. 어필해도 바로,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여자분들 중에 되게 부끄러움 많이 타고 특히 약간 뭐 이런 스킨십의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뭔가 이게 부담스럽고 그렇게 느껴질 수 있단 말이야.
그치. 맞아. 어, 많이 어렵지. 어.
어. 근데 나는 약간 그런 느낌이면은 나는 오히려 너무 마음 급하게 안 가졌으면 좋겠어.
그게 더 설레?
어, 그게 더 안 달란다고.
아 근데 쉽지 않지 남자 입장에서.
아, 그러니까 이게
난 기름에 절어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하는겨? 내가 어제 이거를 새끝에서 했어. 근데 남자분들이 스타일이 다 다르더라고.
어.
음.
사장님, 이하님 스타일은 우리 같이 있자 이런 느낌이고, <laughs> 정재건은
아, 아,
뭐나?
산책을 일단 한대. 근데 시간이 한 시부터 한 시 이십 분 사이여야 돼.
어,
뭐 새벽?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잉잉잉
어, 그게 뭐야?
내가 재건이야. 가자 민지야 이리 와. 자기 안 힘들어?
어. 여기 모텔. 여기 모텔. 저쪽은 모텔인 걸. 나는 유도할 때 제일 좋은 거는 여행인 것 같아. 특히 그런 거 되게 부끄러워하고 경험이 없어서 뭔가 그러면 여자분들 솔직히 모텔 처음 들어가는 게 진짜 힘들거든.
맞아. 싫을 수 있어.
관계보다는 그 모텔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의 부담감이 엄청 커.
맞아.
응.
그게 처음인 여자분뿐만 아니라 그렇게 막 적극적이지 않으신 분들은 그 첫 경험 할 때 그때 약간 좀 긴장을 많이 한단 말이야.
응. 응.
그래서 오히려 또 뭔가 여행이라던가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그게 진도를 빼는데 확실한 방법이야.
그게 좀 더,
어.
근데 그건 것 같아. 목적이 백 퍼센트 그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는 거야.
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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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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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행에 플러스 알파였으면 좋겠지.
어, 어.
그래서 자취하는 사람들이 조금 처음 하기가 편한 것 같아.
네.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집에 초대해서 그냥 맛있는 거
어,
맞아.
먹고 어, 영화 보고 그냥 집 데이트 하자.
어, 그것도 빌미가 되니까. 어, 맞아, 맞아. 좀 부- 별로인 것 같아.
그리고 약간 포인트가 있는데 이제 오빠들이 얘기한 거 오늘 같이 있을까 이거를 그날 말하면 여자들이 준비가 안 돼 있어. 속옷도 신경 쓰일 거고 남자분들은 중요하지 않다고 하지만 사실 여자들한테는 그게 중요하단 말이야.
맞아.
거절하고 싶지 않은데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거절할 수도 있단 말이야. 남자친구한테 말할 수 없잖아. 나 오늘 털도 안 밀었고 그래서
응.
반죽
너랑 갈 수가 없어. 나 할머니 반지 입었단 말이야 라고 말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아, 아니 오늘 집에 갈래 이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스킨십 나랑 하기 싫은 건가?
어.
이렇게 느낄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나는 웬만하면은 처음 관계는 어, 여행 가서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음.
만약에 조금 좀 많이 친해졌다. 아직 스킨십을 아직 안 했지만 좀 친한 상태다 이러면 서로 알 거야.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이제는 할 때가 됐다는 거를.
어, 맞아, 맞아.
그러면 그렇게 잉잉이해서 <laughs> 밀어버리,
<laughs> 들어가서.
가자, 가자. 아니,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책임을 져줬으면 좋겠어.
밀어버리는 것도.
에, 가자, 가자.
어, 어, 어.
이렇게. 어.
그것도 괜찮고 나는 그냥 좀 되게 귀엽게 쪼르는 것도 좋 괜찮은 것 같아.
음, 야, 아,
집에 안 가면 안 돼? 이렇게. 아, 나랑 같이 있어줘. 나 무섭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집에 모기가 있는데 나 너무 무섭다.
어. 이 모기가 내 피를 다 뜯어먹어서 <laughs> 어, 과다출혈이 올 수도 있다.
<laughs> 어, 나 너무 무서우니까 제발 나랑 같이 있어주면 안 되겠느냐. 어?
좀 말도 안 되는 걸로 같이 있어 달라고 해야겠다.
어, 그치,
약간
그러니까 그게 더
그치.
애, 어, 애매하게
귀엽지.
애매한 핑계 말고, 어, 어, 수 쓰는 것 같이 보이지
하고 하지 말고.
집에 등이
말고,
아, 아,
나갔는데 너무 무섭다.
어, 어.
불이 안 켜져서.
딱 들어갔는데, 어, 왜 불이 나오지?
어. 아, <laughs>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 여자분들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되면은 남자친구를 만날 때마다 매번 오늘이 그, 그 디데이일 수도 있으니까 준비를 하는 그 시기가 와.
맞아.
나갈 때마다 준비를 하는 거지.
어.
아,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어. 맞아. 여자들 분들도 면도기 사서 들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어요.
베개 넣고 다녀?
어, 나도 봤어.
언제 어떻게 그걸 쓸지 모르잖아.
어.
수염 나면 밀어야지.
수염도 밀어요?
아, 말이, 아니.
안녕. 전 남친과 친구가 가능하냐? 근데요, 그냥 전 남친이 아니에요.
그러면.
전 남친이랑 친구를 하기로 했는데 잤대요.
음.
아! 남자친구를 사귈 마음은 없대, 이 여자분은. 근데 친구로서는 너무 좋다 이거야.
음. 음.
근데 그게 친구야?
물어봐.
그게 친구야?
그 친구야?
친구 아니잖아.
친구 아니잖아.
나.
어?